한동훈, 권성동, 한덕수의 올해의 운세를 제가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깝깝하기만 하구나 라고 합니다. 이럴 때 점사를 보러 오면 일반인일 경우에도 이런 월사를 띄고 왔을 때는 관재수, 금전복, 인복 모두가 막혀 있으니까 운세는 제가 육, 칠, 팔, 구월 달이 망신살이라고 했습니다. 있는 자리에서 비켜나게 되어 있다, 쫓겨나게 되어 있다, 자진으로 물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기운입니다. 벌써 세 명 중에 두 명의 운세가 굉장히 깝깝해요. 저 그냥 점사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걸 뭐라 그러죠? 어릴 때 장성으로 이름을 알리기는 했으나 그때일 뿐이고 시대의 흐름에 발맞추지 못하는 큰 오점들이 있구나. 원래 대통령감 아닙니다. 미리 얘기하겠습니다. 본인의 합은 잘 타고 태어났지만은 대통령 사주 없습니다. 이거는 본인의 팔자고요. 칠, 팔, 구월, 사, 오, 유월 자리에서 쫓겨나고 이동수가 잡혀있고 일, 이, 삼월에는 들떠서 기고만장했구나. 육, 칠, 팔, 구월 지금이 중요합니다. 육해라 이루어지는 것 없이 아이고야 나 들어눕겠다. 지금은 아직까지 일, 이, 삼월의 초반의 기운으로 인기운이 잠깐 상승인 것에 룰루랄라 하고 있지만 머릿속은 아주 복잡하다라는 기운입니다. 모든 일이 두서없이 풀리지도 않고 복잡하기만 하고 깝깝한 운이고 명예 잃고 인복 잃고 제 얘기가 거슬렸다면은 참 죄송하고요. 미남티비 그냥 이 조합의 운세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